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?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. 이번 경기 역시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. 스트라이크. 아, 잘 골랐네요. 볼입니다. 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. 볼. 투 스트라이크 투볼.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. 볼. 쳤습니다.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. 공이 너무 빠집니다. 타자 잘 골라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중견수, 중견수 쪽 안타.
저 선수의 저 투지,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돼요.
이루수 재빨리 삼 루로. 삼 루 도루 실패입니다. 주자 아쉬워하는군요.
아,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아닌데요.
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. 스트라이크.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.
너무 공을 빼는데요. 투수 볼이에요. 투 스트라이크 원볼. 삼진, 삼진, 삼진입니다.
아, 투수가 오늘 타자의 홈,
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쳤습니다. 공이 높게 날아갑니다. 멀리 갑니다. 넘어가느냐, 넘어가느냐. 홈런, 홈런, 홈런입니다.
이 선수 힘이
경기 종료됩니다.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.
그렇죠. 양팀 전력은 비슷했어요.